여기 벌이 들었습니다. 오른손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 오른쪽 팔이 아파요. 제가 예전에 찬데 앉으면 다리 뼈가 시리고 아팠거든요. 아버지께서 양봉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봉침을 처음 맞았습니다. 다리에 봉침을 다섯 대를 맞았어요. 그랬더니 칠 년 동안 앓던 그 아픔이 다 사라졌습니다. 그 뒤로도 손목에 힘이 없거나 아프고 또 팔뚝, 어깨가 아플 때 봉침을 맞았어요. 그랬더니 그때마다 효력을 받습니다. 벌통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요런 거에. 여기에 박하사탕을 넣으면 여기 벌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집에 와서 봉침을 맞아요. 여기를 뚜껑을 이렇게 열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요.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벌을 잘 잡아야 돼요. 밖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럼 잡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벌을 잡았습니다. 잡아서 여기 팔에다가 놓습니다. 팔에다가 팔에다 갖다 대면 자극이 오면 벌이 쏩니다. 따끔해요. 벌이 침을 쐈습니다. 여기 벌침이 여기에 있어요. 침을 바로 빼면 안 됩니다. 벌침을 맞았다고 해서 바로 빼면 안 돼요. 벌침이 살아 있습니다. 이거 움직이지 않을 때까지 그냥 놔둡니다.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봉침을 한 번만 맞는 게 아니라 몇 대를 맞습니다. 여기 또 쐈습니다. 겨울에도 날씨가 따뜻해서 나왔다가 벌집 근처에 와서 동사를 합니다. 따뜻한 곳에 놓아두면 살아납니다. 날씨가 더워 벌을 냉장고에 두었더니 지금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살아납니다. 팔에 봉침을 맞았습니다. 벌이 몇 마리가 있는데 아직 힘을 못 써요. 그래서 우선 봉침 하나만 맞았습니다. 저는 그동안 많이 맞아봐서 면역력이 생겨서 붉거나 가렵지는 않습니다. 처음 맞으시는 분들은 이게 살이 벌겋게 다르면서 많이 가렵습니다. 그동안 많이 맞아봐서 면역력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갛게 부어오르거나 가렵지는 않습니다.
보통 다섯 대 정도는 맞아야 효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봉침을 처음 맞았을 때 침을 바로 빼면 안 되고요. 봉침이 살아 있습니다. 꿈틀꿈틀거려요. 꿈틀꿈틀거리는 게 멈추고 벌침이 죽었을 때 그때 빼줍니다.